오늘은 고구마를 먹을 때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식품과 함께 먹으면 각종 암을 막아주고 염증을 제거해 줄 뿐만 아니라 피부까지 탱탱하게 해주는 식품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구마는 늘 우리 곁에 있고 맛도 좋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보약보다도 더 좋은 식품입니다만, 어떤 식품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걸 알고 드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떤 식품과 함께 먹을 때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지, 어떤 식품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지 몽땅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특히 고구마를 먹을 때 이 고춧가루를 함께 먹으면 고구마의 영양소 흡수를 높여서 염증은 제거해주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작용으로 탱탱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영상 꼭 보시고 고구마는 이렇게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고구마는 여러 영양학자에게 슈퍼푸드로 인정받은 대표 식품입니다. 고구마에는 각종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서 젊은 층에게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좋은데요. 고구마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위에 오래 머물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구마에 함유된 얄라핀이라는 성분은 배변을 촉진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이 식이섬유와 함께 배변 활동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서 변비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임산부 푸드협회는 고구마가 변비에 걸리기 쉬운 임산부를 도와줄 수 있다고 인정하고 일부 고구마 제품에 임산부 푸드 마크를 달았다고 합니다. 이건 새 발의 피입니다. 왜냐? 더 놀라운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효능이 바로 고구마가 항암 슈퍼푸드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는 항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과 강글리오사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이미 2009년에 미국 공익과학센터는 최고의 음식 10가지 중에 고구마를 1위 순위에 올렸을 뿐만 아니라 일본 도쿄대 의학연구소는 항암 효과가 있는 채소 82가지 가운데 고구마의 발암 억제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고구마가 항암식품 1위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식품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를 더 높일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고구마를 먹을 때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고구마를 먹으면 속이 부글부글거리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고구마에 함유되어 있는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장에서 발효 과정을 통해 가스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때 함께 먹으면 소화를 잘 되게 해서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식품이 바로 동치미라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김치가 고구마를 소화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고구마에 함유된 칼륨 성분이 김치 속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작용까지 해줍니다. 특히 동치미의 무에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고 동치미 국물에는 유기산이 들어있어서 고구마를 먹을 때 한 모금씩 마시고 무까지 씹어 먹으면 소화를 잘 되게 만들어서 고구마에 들어있는 영양소 흡수를 더 높이는 최고의 섭취 방법이 됩니다. 또한 옛날부터 고구마를 먹을 때 김치를 먹어왔는데요. 우선 고구마와 김치를 함께 먹으면 목이 메지 않고 잘 넘어가고 맛도 더 좋습니다. 그런데 고구마를 먹을 때 김치를 먹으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왜냐? 그것은 바로 김치에 들어있는 고춧가루 효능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김치에 들어있는 고춧가루가 고구마에 함유된 비타민 A 흡수율을 높여주고 베타카로틴 합성을 늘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비타민 A는 각질 형성 세포의 분열 속도를 증진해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의 콜라겐 합성을 증가시키는 작용으로 주름 예방과 피부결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또한 비타민 A는 피부에 나타나는 염증인 여드름 제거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다고 했는데요. 다시 말해 고구마를 먹을 때 김치를 먹으면 김치 속 고춧가루가 피부를 탱글탱글하게 하고 염증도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다 이겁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실 것은 고구마의 항암 효능이 1위라고 했는데요. 고구마의 항암 효능은 찌거나 굽거나 하는 것보다는 아침 식전에 생고구마를 잘 씻어서 껍질째 섭취하는 게 더 효과가 좋다는 것입니다. 이때 사과를 한쪽 곁들여 드시면 장에 가스가 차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를 먹을 때는 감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 고구마의 영양소가 감속 탄닌, 펙틴 성분과 반응해서 침전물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침전물이 많아지면 심할 경우는 위장 출혈과 위궤양이 발생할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하니 이 점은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드실 경우는 4시간에서 5시간 시간차를 두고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을엔 노년층이 좋아하는 고구마와 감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조심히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치미나 고춧가루가 든 김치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